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올해 상반기 중 광주형일자리 모델을 적용할 지자체 두 곳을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융당국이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 시 적용할 주요 평가 항목과 배점표를 공개했습니다. 카카오에 이어 넷마블까지 넥슨 인수에 참여 의사를 밝히면서 넥슨 인수가 새로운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최고의 직업으로 꼽힌 50개 업종 중에 19개가 정보기술 관련 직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업N 백규리입니다. 2월 1일 오늘의 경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올해 상반기 중 광주형일자리 모델을 적용할 지자체 두 곳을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는 일반 모델과 관련해 자동차뿐 아니라 일자리를 만드는 사업은 중앙정부와 지자체, 노사 관련 시민사회단체들이 같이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광역자치단체뿐 아니라 기초단체도 이 모델 지원 대상이 될 수 있다며 다음 달 말까지 주요 메뉴와 기준, 원칙 등을 정해 지자체가 신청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자체 선정 주무부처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결정하지 않았지만 산업통상자원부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융당국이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 시 적용할 주요 평가 항목과 배점표를 공개했습니다. 금융당국이 공개한 배점표에 따르면 2015년대와 마찬가지로 1000점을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주요 항목으로는 사업계획이 700점으로 가장 비중이 높고 자본금 및 자금 조달 방안이 100점, 대주주 및 주주 구성 계획, 인력 영업시설 등도 각각 100점이 배정됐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절대적인 자본금 규모보다 사업계획을 고려한 자금 조달 방안의 적정성을 중점 평가할 것이라며 금융혁신을 촉진할 수 있는 신규 플레이어의 진입을 유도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카카오에 이어 넷마블까지 넥슨 인수에 참여 의사를 밝히면서 넥슨 인수가 새로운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넷마블은 어제 두 달 전부터 넥슨 인수를 검토했고 한 달 전에 최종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며 넥슨의 유무형 가치는 한국의 주요 자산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해외 기업에 매각되면 대한민국 게임 생태계 훼손과 경쟁력 약화가 우려된다며 넷마블은 국내 자본 중심으로 컨소시엄을 형성해 인수전에 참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넷마블은 지난 30일 넥슨 인수전 참여 가능성이 제기되자 언급할 게 없다며 말을 아꼈지만 하루 만에 입장을 바꾸고 인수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최고의 직업으로 꼽힌 50개 업종 중에 19개가 정보기술 관련 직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장평가업체 글래스도어가 최근 발표한 미국 최고의 직업 50 중 1위는 data scientist가 선정됐습니다. 글래스도어에 따르면 데이터 과학자의 연봉 중간값은 10만 8천 달러, 우리 돈 약 1억 2천만 원에 달했고 업무 만족도도 5점 만점에 4.3점을 받았습니다. IT 업종의 직업들이 최고 직업 상위권을 싹쓸이한 이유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로봇 같은 첨단 기술 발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인재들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개최 전부터 급조 논란을 빚었던 한국전자 IT 산업융합 전시회가 동대문 디자인플라자에서 사흘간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올해 미국 CES에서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은 우리 기업들의 기술과 제품을 선별해서 열렸는데요. 비좁은 장소와 준비 부족으로 관람객들의 기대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임상재 기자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제품 박람회 CES가 지난 8일부터 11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렸습니다. 세계 160개국 4,500여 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하는 CES에는 우리나라 기업도 올해 최대 규모인 338개사가 참여해 혁신상을 수상하는 등 우리의 앞선 기술력을 뽐냈습니다. 올해 CES의 영광을 재현하겠다며 정부는 지난 29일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한국전자 IT 산업융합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전시회에는 삼성전자와 LG전자, SK텔레콤과 네이버 랩스를 비롯해 CES에서 큰 주목을 받은 중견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등 약 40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정부는 우리 기업들이 올해 CES에서 선보인 혁신 기술과 제품을 국민들이 직접 보고 체험하면서 혁신 성장을 모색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현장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전시회 장소가 비좁은 탓에 전시 내용이 대폭 간소됐고 원격 조종으로 움직여야 할 로봇팔은 컴퓨터로 조작하는 것으로 대체됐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기대감을 갖고 전시장을 찾은 관람객들은 전부 둘러보고도 뭔가 아쉬움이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에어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공부할 때 알아서 이렇게 좀 사람을 챙겨주고 한다고 해서 제가 또 이제 공부를 해야 하니까 그런 부분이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볼거리도 많고 했지만 좀 약간 뭔가 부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러니까 제가 기대한 것만큼 뭔가 많이 새로운 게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단 사흘 만에 한국판 CES를 열겠다던 정부. 혁신과는 어울리지 않는 보여주기식 행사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디지틀조선TV 임상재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통화 완화 기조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지 시간 30일 연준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거쳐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2.25에서 2.50%로 동결했습니다. 연준은 FOMC 성명서에서도 점진적인 추가금리 인상 문구를 삭제해 뉴욕타임즈 등 외신은 연준이 금리 인상 중단을 시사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와 미래의 경기 흐름을 보여주는 경기 동행지수와 경기 선행지수가 1971년 오일 쇼크 이후 최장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18년 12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경기 동행지수와 경기 선행지수는 각각 0.2포인트씩 내리며 7개월째 동반 하락했습니다. 이는 1998년 외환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긴 하락세로 경기가 장기간 침체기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융감독원이 공공기관 지정을 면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 31일 공공기관 운영위원회에서 이 같은 내용의 2019년 공공기관 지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금감원은 공공기관 지정을 피하는 대신 현행 43% 수준인 상위 직급 직원 비율을 5년 안에 35%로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최대 유료 동영상 플랫폼 넷플릭스가 국내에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YG앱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국내에서 유료 이용 계정 90만여 개를 확보했습니다. 넷플릭스는 국내에서 한 달 이용료 수익으로만 117억 원가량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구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으로 넷플릭스 앱을 이용한 사용자는 127만 명으로 1년 만에 3.7배 늘었습니다. 이것으로 기업N 오늘의 소식 모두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